시드를 받은 손충희 장사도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지금 남은 한 자리, 그리고 내, 이 오후 두 시부터 남은 세 자리를 두고 계속해서 예선전 펼쳐지겠습니다.
아, 이승욱 장사의 몸이 많이 빨갛게 달아올랐네요.
네.
그만큼 이제 많은 움직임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그만큼 힘을 쓰고 있다는 거죠. 관계자님들 들으라고 그러시는 거 아닙니다. 바로 옆에 계신데요.
네.
<laughs> 김도영 매니저님이 바로 옆에 계십니다.
저희와 다
<laughs>
<laughs> 다음 대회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.
예. 아, 지니키님은 다음에 나 부를 건지 관계자들 들으라고 그러시는 듯이라고 남겨주셨는데, 저희가 이제 어느 정도 다 그 중계진의 배정이 좀 대략적으로는 돼 있는 상황이어서요.
아,
예.
네, 맞습니다. 예, 박병훈, 박정민 장사는 탈락했습니다. 오창록 장사와 같은 조에 있었죠.
그리고 지금 이번 대결은 일 조 이제 예선 마지막 경기입니다. 이번 경기 승자가 한라급 팔 강에 진출합니다. 이승욱과 이영호의 두 번째 판 승부 이어지겠습니다. 자, 들어가는데요. 이번엔 빠르게 붙었습니다. 상당히 가까운 거리. 두 선수 모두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.
아, 다시 장기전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이승욱 장사는 또 공격을 해야죠. 왜냐하면 장기전 자세를 먼저 취했기 때문에 지금 경고가 바-, 경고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.
네.
움직임을 가져가 줘야 됩니다.
상당히 먼 거리. 다시 한번 장기전.
이성규님 대강길 해보시면은 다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샅바티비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의 장점입니다.
이 경기 끝나고 잠시 휴식 시간 동안에 또 보시면 되겠네요.
네.
예.
모님 샅바 잡고 있는 선수님들도 듀얼 화면으로, 음, 샅바를 잡을 때 말씀이겠죠.
시간 십 초 남았습니다. 두 번째 판 승부도 역시나 쉽게 나지 않아요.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.
자, 이렇게 되면 또 이승욱 장사가 경고를 받게 되겠죠. 또 연장전 삼십 초에 돌입합니다.
그렇죠. 확실히 이 어떤 기술이 들어가도 어떤 기술로 받아칠지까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선뜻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두 선수의 대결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어, 땀이. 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이 마지막 경기인데 힘을 쏟아내야죠.
그렇죠.
내일부터는 그리고 또 단체전 예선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재밌겠네요. 태백급 선수들이 다시 나타나겠네요.
어제 정말 이 멋진 경기력으로 보여줬던 태백급 선수들의 그 단체전 모습도 내일부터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. 오늘 오후에는 또 금강장사 결정전까지 이어지니까요.
네.
씨름은 샅바티비입니다.
저 어제는 뭐 각본이라든지 뭐 다 좋았습니다.
그렇죠.
현, 현,
어, 지금 그리고 이 듀얼 화면이 바로 실현이 되네요.
네. 어, 바로 현장에서 바로바로 저희가 또 아이디어라든지 여러 가지 의견을 주고받고 있습니다.
네.
많이들 아이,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많이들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
그렇죠. 뽀님이 초빠른 피드백이라고. 네.
네.
대비되는 양 선수의 얼굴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삼십 초 연장 승부입니다. 경고를 안고 있는 이승욱, 한 판 앞서고 있는 이영호.
자, 일 조 마지막 팔 강 선발전 경기입니다.
자, 두 번째 판 승부. 연장 승부 이어집니다. 삼십 초인데요. 빠르게 움직이죠.
빗장거리!
빗장거리 피해냈고 들어올렸습니다. 이영호. 두 발 모두 떠있는 이승욱.
지금 왼다리 중심으로 들고 있습니다. 상대방을.
그렇죠. 내려온 이후에 오히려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.
어.
이승욱이 한 판을 만회하면서 일 대 일이 됩니다.
아, 역시 쉽게 물러서지 않네요. 아, 이영호 장사 같은 경우 왼쪽으로 들고 있었기 때문에 저 밀어치기 기술에 당할 수밖에 없었죠. 아, 저희 씨름 이제 본선 같은 경우에는 뭐 각본도 없고 누가 들어올지도 출연자도 누가 될지도 모르고, 네, 현장에서 캐스팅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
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<laughs>
스포츠를 각본 없는 드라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좀 뻔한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어떤 승부가 펼쳐지
네.